제 평생의 자부심은 단 하나, 바로 제 아들이었습니다. 굳은 일을 마다치 않고 평생을 바쳐 아들을 뒷바라지했죠. 그 덕에 아들은 좋은 대학을 나와 번듯한 가정을 꾸렸습니다. 똑 부러지는 며느리는 처음엔 저에게도 살갑게 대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대학을 나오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고부터 모든 게 변하기 시작했어요. 어질러진 집을 보며 조심스레 한마디 건넸을 때였습니다. 어머님, 대학도 안 나오신 분이 뭘 아세요? 제 살림에 간섭하지 말아주세요. 그 말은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제 심장에 깊이 박혔습니다. 그날 이후 며느리의 모진 말은 일상이 되었습니다. 또 잔소리 하시네요. 무학이신 어머님이 뭘 가르치시겠다는 거예요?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으로 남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. 제 이야기를 잠자코 듣고 있던 남편은 다음 날 며느리를 조용히 불렀습니다.
애미야, 그동안 집안일 하느라 고생이 많았구나. 당분간 친정에 가서 푹 쉬다 오거라. 우리가 다시 부를 때까지 말이다.
며느리는 시집살이에서 해방되었다는 생각에 기뻐하며 집을 나섰습니다. 하지만 한 달, 두 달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었죠. 초조해진 며느리는 결국 먼저 전화를 걸었습니다. 아버님, 저 이제 집에 돌아가도 될까요?
아, 아직은 안 된다.
네.
네가 돌아올 수 있는 날은 오직 내 시어머니에게 달려있단다. 내 시어머니가 대학교 졸업장을 따는 날, 그날이 바로 내가 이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날이다.
진정한 배움은 졸업장 한 장이 아니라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지혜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닐까요?